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아멘. 산상수훈 강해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팔복 가운데 네 번째 행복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의 3대 욕구, 3대 욕구 중에 식욕이라는 게 있습니다. 식욕은 배고픔을 느끼게 해서 우리를 하여금 음식을 섭취하고 싶어하는 그런 바람을 말하는 거겠죠. 이것은 인간을 비롯하여 모든 이 숨쉬는 동물들이 태어날 때부터 아마 죽을 때까지겠죠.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는 이 본능적인 욕구입니다. 그리고 사람이나 동물이 생존하기 위한 가장 그런 기본적인 이 조건이 먹는 것을 채우려 하는 거겠죠. 그러므로 만약 오랜 시간 이 식욕이 생기지 않고 또 식욕이 충족이 되지 않으면 참을 수 없는 배고픔이 생기겠죠. 배고픔이 생기고 결국에는 무엇이든지 찾아서 이렇게 먹게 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욕이 생기지 않거나 아니면 음식이 우리 배에 공급이 되지 않으면 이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우리 몸에 있는 organ들이 이제 손상을 입게 되겠죠. 이처럼 식욕을 채워야 함에도 먹을 양식이 없는 현상, 그것을 이제 famine, 기근이라고 하죠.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이런 기근으로 인하여 고통받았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그리고 지금도 이 하이 테크놀로지가 판을 치는 이 세대에도 먹을 것이 부족한 기근으로 목숨을 잃는 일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기근으로 인해 엄청난 고난을 겪는 사건이 나오죠. 창세기 보면 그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배경이 뭐였습니까? 이집트에 7년 동안 엄청난 기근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예언했고 또 그 기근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예수님 시대에도 굶주림이 참 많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셔서 그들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은 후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 27절 시작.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예수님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인류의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그게 보이십니까? 불행하게도 어떤 사람들의 육체적인 이 굶주림은 모든 인류를 뒤덮고 있는 훨씬 더 심각한 굶주림을 reflect하는, 반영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데요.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영적인 기근이죠. Spiritual famine. 영적인 굶주림입니다. 여러분, 지금 인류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죠. 대개 사람들 지금 인류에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뭡니까? 그러면 global warming, 이상기온, 아니면 뭐 경제 불안, 혹은 뭐 기근, 미국 같으면 총기 사고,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여러분, 지금 인류에게 닥쳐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런 것들도 문제지만 결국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에 대한 식욕이 없어서 영적으로 영적 기근 상태에 있다는 것이죠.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은 어떤 문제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기 위해서 나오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데 뭔가 문제를 가지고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하나님 앞에 맡기기를 원하잖아요. 여러분, 어떤 문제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하십니까? 그거 아십니까? 우리의 일이나 뭐 우리의 가정이나 뭐 자녀 문제, 배우자 문제, 뭐 인간관계, 뭐 우리의 건강, 이런 것들이 우리의 진짜 문제가 아니라 믿는 우리에게도 심각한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에게도 영적 굶주림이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지고 누리고 즐긴다고 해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정말 사막에 쩍쩍 갈라진 사막처럼 우리의 심령이 그렇게 메말라져 갈라져 있다면 그 인생에는 소망의 불이 꺼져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유산 문제로 다툼이 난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 시작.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그리고 이어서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를 말씀하셨죠. 한 부자가 일을 열심히 해서 엄청난 소득을 올렸나 봐요. 그리고 곡식을 엄청나게 거둬들인 거예요. 그리고 큰 웨어하우스를 만들어서 그 곡식을 다 쌓아둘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마 자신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자기가 너무 잘했고 자기가 너무 멋지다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런 독백을 해요. 보시죠. 시작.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혼자 이야기, 혼자. 자기 영혼에게. 자기 너무 잘난 거예요. 아무 생각이 너무 대단해.
그나마 좀 겸손한 사람인 것 같아요. 남들한테 하지 않고 자기 영혼에게 하는 거 보니까. 근데 그의 속마음까지 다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시작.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구절에서 보듯이 우리 영혼은 미안하지만 우리의 소유가 아니네요. 그죠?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그 영혼을 만드신 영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있듯이 내 마음대로 하잖아요. 팔 내 마음대로 하고 뭐 다리도 내 마음대로 하고, 그죠? 말하는 건 내 마음대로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있듯이 내 안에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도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이라는 겁니다. 부자는 영혼에게 명령했죠. 아, 이제 좀 평안히 쉬자. 내가 이렇게 많이 준비되었으니 이제 뭐 쉬고 좀 먹자. 부자는 자기 영혼에게 명령했으나 그 사람의 영혼은 누구의 뜻을 따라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내 말 듣고 내 기분대로 해줄 것 같은데 내 영혼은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내 마음대로 내 정욕대로 살면 내 삶이 너무나도 쾌락이 있고 행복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내 안에는 점점 더 허무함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루 동안 정말 어디 가서 내 마음대로 열심히 놀고 그러면 편할 것 같죠. 근데 잠자리에 들기 전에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오늘 하루 동안 뭐 하고 살았나. Emptiness. 허무함과 절망감을 느끼죠. 그 절망감을 누가 느끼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느끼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우리의 영혼이 그런 일을 통해서는 별로 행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참 정직하죠, 영혼은요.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누굴까요? 행복의 기준을 올바로 잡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겠죠. 자기 영혼이 하나님이 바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따르도록 하는 사람. 오늘 우리가 찬양했죠. 시편 기자처럼 내 영혼아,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아, 내가 먹을 거 다 준비되었으니 이제 우리 즐기고 편안히 쉬자. 이걸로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쁘고 내가 내 하나님을 나는 여전히 찬송할 거야. 이런 요구에 우리 영혼이 반응을 하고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굶주리지 않고 늘 이렇게 배부르는 것인데요. 과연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충족될 수 있는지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자, 이 구절은 기독교 복음이 주는 가장 귀중한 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것은 바로 이 구절 첫 번째 나오는 단어인 바로 righteousness, 의입니다. 이 의는 당연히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뜻하겠죠. 이 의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기독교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그 구원이 바로 이 의를 통해서 얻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의를 가진 자는 가장 큰 축복을 얻은 사람이며 아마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행복해지기를 원한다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즉 하나님께로 나와서 영생을 위한 양식이 되는 이 의를 찾아야 한다고 설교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의는 정확하게 무엇을 가리키는 걸까요? 여러분, 이 의란 말, righteousness, 간단히 생각하면 옳은 것이죠. 옳은 것. 옳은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는 옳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도 가득하죠. 어떤 사람들 이게 다 옳다고 하는데 저쪽 사람들 이게 틀리다고 말해요. 이쪽 가면 또 이쪽이 다 옳다고 하는데 또 이쪽 사람은 저게 틀리다고 말하죠. 들어보면 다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의를 말하는 걸까요? 근데 여러분, 아무리 옳다고 해도 이것을 누구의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 옳고 그름이 갈라지는 것이 너무 많잖아요. 솔로몬 왕 앞에 두 창기가 와서 호소를 하죠. 한 아기를 놓고 서로 자기가 아이의 엄마라고 주장합니다. 자기가 옳다고 했습니다. 들어보니까 두 사람 다리 다 맞아요. 그래서 누가 진짜 엄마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요즘처럼 뭐 CCTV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말만 잘하면 속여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들어도 두 사람 말이 다 맞아요. 그 도대체 누가 진짜 엄마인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기가 막힌 판결을 내리죠. 칼을 가져와서 아이를 반으로 나눠서 자기가 엄마라고 말하는 여인들에게 반반씩 줘라. 그래서 신하가 진짜 와서 시퍼런 칼을 가져와서 아이를 자르려고 하죠. 신하가 칼로 아이를 내려치려는 순간 한 여자가 비명을 지르면서 말합니다. 제가 가짜입니다. 제가 가짜 엄마입니다. 그러니 저 아이를 죽이지 말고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그랬단 말이죠. 솔로몬이 유레카 외쳤겠죠? 솔로몬이 발견한 것은 뭡니까? 진짜 엄마가 밝힌 옳음입니다. 그죠? 그 여자가 자신이 가짜 엄마라고 소리친 이유는 자신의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죠. 솔로몬이 노린 것은 바로 그것이거든요. 둘 중에 진짜 엄마가 있다면 저 피덩이 아이를 칼로 반을 쪼갠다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죠? 진짜 엄마라면 비록 아이를 빼앗길지언정 아이의 생명은 살리려고 할 것임을 솔로몬이 알았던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의 또한 어떤 의입니까? 생명을 위한 의라는 거예요. 근데 옳고 그르고 그걸 판단하는 의가 아니라, 우리의 의가 아니라 생명을 위한 의란 말이죠. 아이의 엄마가 자신을 희생하지 않는다면 자신의 아이를 살릴 수 없다고 판단한 것처럼 죄인들을 살리고 자신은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예수님이 아셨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신 거 아니에요. 하늘 보좌까지 내려오신 거 아니에요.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죄인들을 위해 생명까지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이 희생적 죽음을 완전한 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이 완전한 의는 사람이 어떤 관점으로 봐도 누구의 기준으로 살펴봐도 언제나 옳으며 언제나 변함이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이 의가 바로 이렇게 전가가 되어서 죄인이 의인의 반열에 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 다시 한번 보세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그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러므로 이 의를 다시 정의해 보면 우리를 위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서 얻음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새로워진 온전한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 것. 오늘 예수님이 강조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 의는 바로 이 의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옳으심을 믿고 순종하신 예수님처럼 이제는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모두 옳으시다는 것을 이 세상에 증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의를 위하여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는 영적으로 그냥 굶주려라 한다는 뜻이 여러분 아니에요. 오히려 영적인 축복인 하나님의 의를 열심을 다해 갈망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과 저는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보다 더 낮은 상태에서 만족하려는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와 같은 태도만으로 영적인 만족을 해버린다면 우리는 쉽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의 선함으로 대치시키려는 유혹을 받게 될 거예요. 그 유혹에 빠진 사람들이 바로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마지막 날에 염소로 분류된 사람들 아니에요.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자신들이 세상에 있을 때에 모든 일을 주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했다고 막 주장한 사람들 아니에요.
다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 사람들. 그 안에 목사도 있어요. 목사가 제일 많겠죠. 목사도 있고 장로도 있고 집사도 있고 뭐 전도사도 있고 권사 다 있겠죠. 왜 다 주를 위해 살았다고 그럽니까? 다 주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했다고 주장했어요. 그러나 심판주이신 예수님은 그들이 한 것은 모두 하나님을 만족시킨 게 아니라 자기 만족이 이끌려 자기 스스로를 위하여 한 것이라고 딱 결론 지어버렸단 말이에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부분이 뭘까요? 바로 자기 의를 드러내는 거죠. 바로 자기 스스로 자신의 믿음의 상태를 판단하고 자기 스스로 만족하는 거겠죠. 예를 들면 내가 이 정도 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을까? 보니까 아무도 나만큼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은 아주 교만한 거죠. 아주 교만한 것이며 예수님을 자신에게서 돌아서도록 만들 수 있는 무서운 일이죠. 여러분, 이 생각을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목사거든요. 자기가 제일 성경을 많이 안다고 생각하고 신학교까지 나왔으니까. 그죠? 제일 문제 많은 사람이 목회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여튼 앞에서 뭔가를 더 하는 사람이 이런 교만에 빠질 확률이 아주 큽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신자들이 너무 값싼 은혜를 체험하고 은혜를 받았다고 그냥 끝난다는 거죠. 값싼 은혜란 뭘까요? 값싼 은혜란 대충하고 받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들이겠죠. 기도도 대충하고 응답받겠다고 하고, 말씀도 대충 읽고 믿는다고 말하고, 뭐 예배도 그냥 대충 드리고 시간 때우고, 아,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회개도 값싼 회개로 대체합니다. 여러분, 참 이런 일은 세상에 안 나와야 되는데, 성범죄를 저지른 목사들이 뻔뻔하게 자기 교회 성도들 앞에서 회개한다고 그러잖아요. 회개한답시고 하는 말들이 다 비슷해요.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하신 것처럼 자신도 용서해 주셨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 사람은 다윗이 어떻게 회개했는지 제대로 알기는 아는 걸까요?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그 죄를 저지른 후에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고 자신은 생명을 걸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바짓가랑이 붙잡고 매달려서 회개하며 간구했어요. 눈물로 자신의 침대를 띄울 정도로 정말 탄식하며 애통하며 부르짖었습니다.
성령을 자기에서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부르짖었어요. 구원의 은혜를 회복시켜 달라고 온몸에 눈물을 다 쏟으며 하나님 앞에 호소했단 말이죠. 그렇게 사생 결단하면서 죄의 대가도 치르잖아요. 아들이 죽고, 그죠? 죄의 대가도 치르면서 얻어낸 것이 용서라는 은혜예요. 우리는 용서의 은혜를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면 용서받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한테 잘못했을 때도 가서 그냥 미안해요 하면 끝나나요? 안 하잖아요. 진짜 용서는 언제 해주나요? 잘못했다고 고백하는 사람의 행동을 보고 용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진정한 회개는 회개 이후의 삶을 통해 증명이 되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 그러고 똑같은 죄 또 저질러요. 어렵게 용서함을 받아야 그 사람의 삶이 달라진다니까요. 다윗 그 다음에 죄 짓던가요? 똑같은 죄를 지었나요? 안 짓잖아요. 어렵게 용서함을 받아야 삶이 달라져요. 아무런 느낌도 없는 용서를 통해서 사람은 절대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 습관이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은 뭐 내가 회개하면 되지 그러고 죄를 지어요. 진짜 무서운 사람이죠. 자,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식욕이 왕성한 사람이에요. 이것은 영적인 식욕이며 거룩한 욕구이겠죠. 영적으로 볼 때 오히려 겸손인 거예요. 영적인 식욕이 왕성한 사람은 하나님 볼 때 이거는 겸손이에요. 나의 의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의만이 나를 이 죄로부터 건져내실 수 있음을 믿는 겸손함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식욕이 왕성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죽여도 죽여도 또 내 속에서 꿈틀대며 살아나는 이 나의 이 자아와 나의 이 교만한 의로서는 믿음의 삶이 절대로 안 되기 때문에 마치 굶주리고 목마른 사슴처럼, 여러분 정말 굶주려 봤습니까? 정말 목말라 봤습니까? 한계까지 이러면 어떻게 되던가요? 어떻게든지 막 먹으려고 막 난리 나죠. 그런 모습이에요. 정말 굶주리고 목마른 사슴처럼 이 사람처럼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구하고 애타게 열정적으로 찾는 거거든요. 영적인 식욕이 왕성한 사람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그리스도의 은혜의 생수를 찾아 갈망하는 겁니다. 날마다 새로운 용서를 구하고 새로운 은혜를 구하고 또 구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자신의 아들의 생명과 바꾼 건데 그것이 어떻게 값싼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은혜는 이 세상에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어요. 이 세상의 어떤 귀한 것으로도 얻을 수도 없으며 무엇보다도 이 은혜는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제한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중단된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제한이 없고 중단되지 않습니다. 언제나 새 은혜를 갈망하고 찾는 자에게는 또다시 은혜가 하늘로부터 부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배는 아무리 배가 고파도 먹으면 금방 포만감을 느끼잖아요. 배부름을 느껴서 더 이상 안 먹으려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영혼은 애시당초 그렇게 설계되지 않았어요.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영혼에 세상의 것으로 채우면 이 욕심의 굶주림으로 더 우리는 채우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의를 채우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진정한 행복이 지속되도록 계속 이 의에 주리고 목마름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에 은혜를 더해 주시려고 하는 거죠. 값싼 쾌락, 값싼 행복으로 우리의 영혼은 절대로 행복하지 못하고 평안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의 영혼에 채울 수 있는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며 하나님의 의로서만 충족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간절히 믿으시고 오늘 한 주 동안 열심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서 영적으로 내 영혼이 좀 배부르고 또 평안함을 누리는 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헌신의 찬송 함께 부르겠습니다.